일단 이걸 찾는 법을 익히기 전에 행성하고 별자리를 좀 아셔야 되는데요. 어, 보통은 제가 행성하고 별자리가 나와 있는 강의를 할 때 행성을 먼저 하고 행성이 다 끝난 다음에 별자리를 알려드리는데, 오늘은 순서를 바꿔서 별자리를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런데 어, 행성이 사실은요, 집주인이고 어, 별자리는 어떻게 보면 임차인이거든요. 어, 행성이 가지고 있는 그 집의 어, 그 집의 개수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 행성하고 별자리의 관계를 좀 알아야 나중에 요거를 찾으실 수가 있어서 요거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자, 이 행성과 별자리의 관계는요, 집주인과 임차인의 관계랑 좀 비슷한데요. 자, 집주인이 행성이고 별자리는 이 집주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에 해당되는 거죠. 자, 그런데 어, 다양한 행성들이 카드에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태양하고 달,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존재들, 태양하고 달은요, 어, 서양 점성술을 배우시면 태양과 달을 부를 때 루미너리라는 특별한 용어를 씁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존재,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 태양하고 달은요, 집을 한 채씩 가지고 있어요. 어떤 의미냐? 태양도 집 한 채, 달도 집이 한 채란 얘기인데, 태양이 거느리는 별자리 하나, 달이 거느리는 별자리도 하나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하지만 나머지 행성들은요, 집이 두 채씩이에요. 그래서 두 개의 별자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자, 어, 이 아직 행성을 배우지 않았지만 이 행성들은요, 사실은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과 딱 매칭이 되거든요. 어, 오늘 말고 다음 시간에 제가 행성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어떤 신이 어떤 행성에 들어가는지를 또 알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내용은요, 행성이 어떤 별자리를 거느리고 있는지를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나중에 제가 보내드렸던 그 표를 가지고 어떤 카드인지 심볼론 카드를 찾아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태양, 요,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동그라미에 점 찍힌 이거는 태양을 나타내는 기호인데요. 이 태양이 거느리는 별자리는 사자자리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별자리는 오늘 이따가 조금 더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달이 거느리는 별자리는요, 게자리 하나밖에 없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그 개의 그 옆으로 기어가는 개의 집게발 모양처럼 보여지죠. 어, 게자리 하나만 거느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수성이라는 행성 기호인데요. 이 수성은요, 쌍둥이 자리와 처녀 자리 두 개의 별자리를 거느리고 있고요. 자, 금성이 거느리는 별자리는요, 황소자리와 천칭자리 두 개가 있거든요. 자, 금성 기호는 여러분들이 어디서 많이 보셨을까요? 그 해외 여행 가면, 아, 도대체 이거는 어느 나라 언어야? 막 언어는 모르겠지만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은 구분하실 수 있죠. 왜냐면 화장실 앞에 요런 기호가 있으면 여자 화장실, 그리고 어, 동그라미에 화살표 같이 되어 있으면 남자 화장실, 그거는 다들 아시잖아요. 여자 화장실에서 많이 봤던 바로 요 기호가 금성 기호입니다. 어, 사실은 그 미의 여신 비너스의 손거울을 형상화했다, 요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자, 요 금성은 황소자리와 천칭자리 요렇게 두 개의 별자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요게 바로 남자 화장실 표시잖아요. 자, 화성의 기호인데요. 화성은 양자리와 전갈자리 두 개의 별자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치 사자처럼 보이기도 한 요건요, 목성의 기호인데요. 목성은 사수자리와 물고기 자리 두 개의 별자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오늘 별자리는 이따 더 상세히 할 거니까 지금 뭔지 몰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이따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토성인데요. 염소자리와 물병자리 두 개의 별자리를 거느리고 있죠. 제가 굳이 이거를 알려드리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별자리 기호를 익힐 건데요. 나중에 이 행성에 거느리는 별자리가 뭔지를 알아야 아, 심볼론 카드가 왜 그렇게 배치됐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별자리 기호를 익혀볼 텐데요. 어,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읽다 보면 뭐 헤라클레스의 열두 가지 과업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는데요. 거기에도 별자리 탄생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답니다. 어, 열두 가지 이 과업 중에서 네메아의 사자를 퇴치했던 것에서 이 사자 자리가 나왔고요. 괴물뱀 히드라를 퇴치했던 곳에서 게자리가 나왔죠. 어? 선생님! 아니, 사자 자리야. 사자를 퇴치했으니까 그렇다 치고 게자리는 도대체 왜요? 괴물뱀 히드라인데 이 개하고 무슨 상관인가요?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어, 저건 어떤 개냐면 여기 제가 보내드렸던 그 교재에 보시면 요 신화의 탄생 이야기 정리해드린 자료가 있잖아요. 자, 아르고스 왕 유리스테우스의 명령으로 히드라를 처치하는 헤라클레스의 발을 물다가 밟혀 죽은 불쌍한 개. 그래서 그 불쌍한 개를 기리기 위해서 밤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었다라는 탄생 이야기가 있지요. 자, 어, 별자리를 이제 앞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안에 보시면 색깔이 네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서양의 사원소라고 하면 불, 물, 공기, 흙, 사원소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요거를 색깔에 빗대어서 넣어놨어요. 자, 불은 빨간색, 물은 파란색. 뭐 여기까지는 아무도 이의가 없으십니다. 그런데 공기하고 흙이 헷갈린다고 늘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요렇게 보통 제가 설명을 드리죠. 자, 공기 사인은 퍼져나가는 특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쪽 구석에서 몰래 뽕 하고 누런 방귀를 끼면 그 냄새가 확 퍼져나가는 그런 이미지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흙은요. 초록색으로 펼쳐져 있는 잔디밭을 생각하시면 아, 녹색으로 뒤덮인 흙이구나. 요렇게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미지로 기억하시는 게 좀 좋아요. 자, 사원소를 이 색깔에 따라서 잘 기억하고 계시고 어, 뒤에 별자리가 나올 때 네 가지 색깔 중에 어떤 색깔인지를 보시면 물, 불, 흙, 공기 중에 아, 어떤 원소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는 거죠. 자, 겨울왕국 이라는 영화에도 이 사원소가 나왔었는데요. 자, 불의 정령 부른이가 불사인, 바람의 정령 게일이 그쵸, 공기 사인, 물의 정령 나크는 당연히 물이겠고, 대지의 정령 바위거인요 흙사인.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서양의 사원소 물, 불, 흙, 공기가 이 영화에도 등장을 했던 거죠. 자, 이 사원소는요 특성에 따라서 제가 네 가지 색깔로 넣었다고 했는데 빨간색은 뭔가 어, 행동과 관련이 깊고, 파란색은 감정과 관련이 깊고, 노란색은 생각하는 것, 사고, 이성 이런 거, 그리고 녹색은요 실리적인 것, 이런 것과 관련이 깊죠. 그래서 보통 특성을 얘기할 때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자, 사원소의 특성을 감안하셔서 어, 요거를 이미지로 기억하면 조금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으니까요. 자, 노란색 공기 사인요, 생각하는 머리에 배치를 하고, 움직이는 팔, 다리는 빨간 색깔 불 사인을 넣고, 그리고 지게꾼이 지고 있는 이 짐은 실질적인 어떤 결과물이잖아요. 그래서 녹색 흙 사인에다가 넣고 이 안에 넣어있다. 감정을 나타내는 파란 색깔 물 사인은 가슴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요걸요, 또 한 단어로 정리를 해서 노란색 공기 사인은 머리, 빨간색 불 사인은 열정, 녹색 흙 사인은 실속, 그리고 파란색 물 사인은 가슴, 요렇게 한 단어로도 나타내 봤습니다.